논어 지금 위정이 진행 중인데 지금 현재 상태, 우리나라 상황에 시사하는 바가 있을 것 같아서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강의는 논어 읽기로 진행되고 논어 강의에서는 더 자세하게 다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팔 일 네 번째 문장입니다. 예, 여기사야, 령검. 이 말은 얘는, 얘는 어, 이게 사치라는 거거든요. 얘는 그런 사치보다는, 얘는 그렇게 사치하는 것보다는 차라리 검소한 게 낫다. 어떤 행사를 진행함에 있어서 검소한 게 더 낫다. 그렇게 말씀하시고, 어, 공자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공자님이 말씀하시는 것. 그리고 상은, 어, 지금 이태원에서 아주 많은 분들이 말도 안 되는 사고로 돌아가셨죠. 지금 참, 어, 대한민국 서울 한복판에서 어, 안전한 대한민국이라고 지금 자부하고 살고 있는 이 국민들이 정말, 뭐 저도 그렇고요. 정말 이걸 뭐라고 말을 해야 되겠습니까? 일단 그런 일로, 그런 말도 안 되는 일로 많은 분들이 돌아가셨고 정말 명복을 빕니다. 정말 이런 상이 일어났을 때, 상이 일어났을 때는 어, 그런 바꾸는 것보단 령, 차라리 슬퍼하는 게 낫다. 차라리 슬퍼하는 게 낫다. 지금 보면 이런 말도 안 되는 사건 사고가 일어나니까 온 국민이 슬퍼하고 있죠. 어, 외국에서도 다들 슬퍼해 주시고 다들 슬퍼하고 계세요. 그런데 슬퍼하면 되는데 이거 바꾸는 것이 이런 거죠. 옷도 상복으로 갈아입고 그렇게 막 바꾸는 거죠. 그죠? 그런 거 플러스 또 바꾸는 건 뭐냐면 이게 사인을 규명하고 이런 부분에 있어서도 뭔가 어, 누가 죽었으니까, 사고가 났으니까 초상을 지내고 있는데 뭔가 다 뜯어 고치겠다, 바꾸겠다 그렇게 이야기하고, 또 뭐 공무원들은 조기 달고 조기 달고 다 뭐 조의를 표하는 리본을 달겠다 이런 식으로 막 말하고 뭐 이런 막 번잡스러운 걸 막 하죠. 하겠다고 막 합니다. 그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슬퍼하는 게 낫다. 그 말이에요. 슬퍼하는 게 낫다. 그리고 그런 일이 안 일어나겠다고 다짐하는 건 맞지만 지금 상도 안 치른 상태에서, 상도 안 치른 상태에서 원인을 규명하고 막 그러려고 하는 그런 노력보다는 며칠 슬퍼하면서 정확하게 보내드릴 분 보내드리고, 어, 그렇게 슬픔을 당하신 분들한테 위로하는 게 낫다. 그런 말씀을 공자님이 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말을 공자님이 하시게 된 이유는, 하시게 된 이유는 어, 공자님 제자 중에서 뭐 제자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제자 명부에도 없는 분이세요. 임방이라는 사람이 물어요. 임방, 문, 예, 지본. 어, 임방이 예의의 근본에 대해서 물었다. 이렇게 물으니까 어, 공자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대재문. 아, 정말 훌륭한, 정말 좋은 질문이다 하면서 정말 좋은 질문이다 하면서 방금 어, 얘는 차라리 검소한 게 더 낫고 상은 차라리 슬퍼하는 게 더 낫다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예, 이런 문장이에요. 그런데 이런 말도 안 되는 사건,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진 게 여섯 번째 문장에 또 나옵니다. 팔 일 여섯 번째 문장이에요. 계씨 여어태산. 이거는 계씨란 가문, 계씨란 가문, 계씨란 사람, 계씨란 집단. 그러니까 이건 단순히 제사지만 큰, 이게 큰 범죄 아니면 무례, 예의에 어긋나는 일, 말도 안 되는 짓, 이런 짓을 했다는 거예요. 어떤 일이 일어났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이런 일이 일어났는데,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졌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말도 안 되는 짓을 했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어, 자위 염유알. 염유란 사람은, 염유란 사람은 아까 임방이란 사람은 리스트에 없는 제자고요. 아, 리스트에 없는 제자인지 아닌지 모르는 사람인데 이름이 등장하는 사람이고, 염유는 리스트에 있는 제자입니다. 리스트에 있었던 제자, 아주 훌륭한 제자로 일컬어지는 사람이고 능력이 있다고 일컬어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이 염유한테 물어서 물었어요. 염유한테 이러길 여 불능구여, 여 불능구여, 네가 그 무리를 책망할 수 없었냐? 그죠? 이렇게 제사를 지냈는데 이걸 못 지내게 할 수 없었냐? 어떤 사건 사고가 일어났는데 그거를 예방할 수 없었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로 공자님 제자들은 어, 공자님 제자이기도 하지만 어떤 뭐 계씨 같은 아주 뭐 고, 그러니까 큰 가문의 일도 봐주고 어떤 나라 가서 정사도 봐주고 정치도 하고 그런 벼슬이 있었기 때문에 그런 벼슬을 가진 제자한테, 그러니까 이 염유란 사람은 계씨한테서 일하는 사람이었겠죠. 이 제자는. 그래서 염유한테 묻는 거예요. 그거, 그 사건을 말릴 수 없었냐? 어, 이태원 참사 같은 큰 일을 예방할 수 없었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이렇게 물으니까 대답하길, 대활, 대답하길, 불능, 예, 할 수 없었습니다. 어, 경찰을 미리 비, 배치했어도 사고가 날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대답해요. 이렇게 대답합니다. 지금 행안부 장관이죠. 이상민입니까? 그죠? 그 사람처럼 그렇게 눈, 눈 부라리면서 대답했겠죠. 이렇게 대답해요. 공자님은 어, 꽤 괄괄하셨다고 들리지만 이렇게 말씀하시고 맙니다. 어, 이태원 사고 막을 수 없었냐? 하니까 그 담당자가, 담당자가 여기서는 염유인데 담당자가 예, 없었습니다. 그죠? 지금 행안부 장관처럼 말하니까 공자님이 말씀하시길 오호, 슬프구나.
슬프도다, 슬프구나. 정미태산, 여, 정의태산, 불려 임방호. 이제 태산은 생각하겠구나. 여기서 태산이라는 건 세상, 나라, 우리나라일 수도 있고요. 전 세계일 수도 있고, 그렇게 생각되겠구나. 임방만 같이 못하다고. 임방이 앞에 나온 사람이죠. 그죠? 앞에 나온 사람이죠. 그래서 불려 임방호, 임방만 같이 못하다고. 단순히 그냥 공자님은 이렇게만 생각하셨는데, 실제로 염유란 사람은 어, 공자님 제자 리스트에 있다가 파문당했어요. 잘렸습니다. 그러니까 일 못한다고 잘라버렸다. 제대로 못 배운다고 잘라버렸다. 특히나 이런 기본적인 예나 이런 거에 대해서 자기 임무를 수행함에 대해서 어, 자기 자리만 지키려고 하는 그런 제자였기 때문에 그냥 잘라버렸어요. 잘라버렸습니다. 이거 보면은 누구 잘라야 될지 나오죠. 이렇습니다. 그래서 공자님 말씀입니다. 아, 슬프다. 그렇죠? 여기서 그러니까 임방이라는 사람은 개나소나로 봐도 돼요. 사실은 개나소나. 예, 개나소나. 아무 그냥 어떤 지나가는 사람이 지나가는 사람이 예의 근본이 무엇입니까? 이렇게 물었는데, 아, 공자님이 대답하시기를 예는 사치해서 막 꾸미는 것보다 사치 안 하는 게 더 낫고, 상은 슬퍼하는 게 더 낫다. 뭐 꾸미고 격식 차리고 뭐 하는 것보다 슬퍼하는 게 더 낫다. 그렇게 대답했는데, 이런 지나가는 일반인, 일반인보다 어, 장관, 뭐 대통령 이런 애들이 더 못하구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공자님이 너무 순하시죠. 이거 보면. 예수님은 뭐라고 했을까요? 예수님은 예수님은 아마 그 눈 부라리면서 경찰력을 배치해도 못 막았다고 하는 그 사람한테 아마 예수님의 워딩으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죠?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시죠. 예. 독사의 자식아, 이 뱀새끼야, 이렇게 말합니다. 독사 새끼야, 이렇게 말하거든요. 정말 그렇습니다. 이런 나라에 살고 있으니까 다들 조심하시고 많이 슬퍼하고 잘 보내드렸으면 합니다.